오늘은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으로 이주했다가 난감한 상황에 부딪힌 분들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온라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사례들은 가슴이 답답해질 정도로 후회와 걱정이 섞여 있더군요. 어떤 분은 도시에 있던 아파트를 팔아 전원주택을 지으셨는데 집은 물론 공기 좋고 한적한 자연 환경도 다 좋았으나 팔려고 내놓으니 3억에 지은 집이 5천만 원에도 안 나가서 속을 태우신다고 하시더군요. 또 다른 분은 아파트값이 2배, 3배 이상 올랐는데 자신은 전원주택을 산 뒤부터 수요가 없어 가격이 뚝뚝 떨어지니 억울하기도 하고 화도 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꿈을 이루는 것처럼 들떠 있었다. 시골 마당에 꽃도 심고 채소도 길러 먹을 생각에 아주 행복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다가 막상 몇 해가 지나고 보니 전원 생활이 만만치 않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풀도 금방 자라서 잡초 뽑느라 하루 해가 다 가고 벌레이며 뱀까지 나오는 데다 결국 나이가 들수록 병원 갈 일은 잦아지고 운전도 힘들어지니 살던 집을 처분하려 해도 수요가 없어서 발이 묶여버리는 것이지요. 도시의 아파트에 살 때는 그저 평범하고 삭막하게 느껴졌던 주변 환경이 막상 시골에 내려가 보니 얼마나 편리한 인프라였는지 느낀다는 사연도 많습니다. 걸어서 갈 수 있는 병원이나 대형 마트, 버스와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이 그립다고 하소연하시는 분들을 보면 전원 생활도 자신의 라이프스타일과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야 한다는 점을 다시금 실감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익히 아실 만한 연예인 사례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가수 겸 방송인 이효리 씨가 제주로 이주해 한동안 아름다운 돌집에서 살았다는 이야기는 많이들 들으셨을 겁니다. 자연과 함께하며 스스로 키운 재료로 요리하고 조용한 환경에서 노래도 만들고 마음의 여유를 찾았다는 점이 부럽기도 했지요. 그런데 이효리 씨 부부도 여러 가지 사생활 침해나 생활 편의의 문제로 마음고생을 했고 결국 다시 도시로 거처를 옮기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전원생활 자체는 낭만적이었지만 매일의 생활이 되면 예상 못한 불편함이 적지 않았다는 것이지요. 배우 박원숙 씨 역시 남해로 내려가서 한동안 전원 생활을 하셨지만 도심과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지역에서 지내다 보니 아프거나 급한 일이 생겼을 때 멀리까지 이동해야 하는 불편함이 컸고 친구나 지인이 방문하기가 쉽지 않아 외롭다고도 하셨습니다. 그래도 한동안은 자연 속에서 지내며 심적인 안정감을 얻었지만 노년에 접어들수록 의료시설이나 편의시설의 부재가 커다란 부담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또 다른 예로 방송인 김흥국 씨가 시골에 땅을 마련했다가 여러 관리 문제와 경제적 문제에 부딪혀 꽤 고생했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시골집은 지어놓으면 스스로 돌봐야 할 일들이 정말 많고 집이 크면 클수록 잡초부터 시작해 수도, 보일러, 지붕, 담장, 나무 손질까지 신경 써야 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면서 솔직한 고충을 토로했지요. 주변 지인이 잠깐씩 와서 도와줘도 결국 책임자는 자기 자신이다 보니 한눈 팔면 금세 곳곳이 엉망이 돼버려 고생스러웠다고 전해졌습니다. 사실 전원주택이라는 것이 주말용 별장처럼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면 꽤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을 잠시 떨치고 자연으로 가서 푹 쉬고 텃밭도 조금씩 가꾸면서 힐링한다면 번잡한 도시 스트레스가 풀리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도시의 삶을 완전히 정리하고 전 재산을 들여 시골로 내려가는 경우에 생기는 것 같습니다. 도시의 아파트를 팔고 들어간 전원주택이 막상 시세가 떨어지거나 수요 자체가 없어 매매가 잘 안 된다면 다시 돌아오려고 해도 발이 묶여서 꼼짝 못하는 상황이 생기는 것이지요. 인터넷에서는 아파트 한 채를 팔고 시골에 근사한 주택을 지었지만 팔 때가 되니 도무지 사려는 사람이 없어서 낙담하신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시골 농가주택을 3억 가까이 들여 잘 꾸며놓았는데 관리가 힘들어 도시에 다시 정착하고 싶어 5천만 원 정도로 크게 낮춰 내놔도 연락조차 없다는 안타까운 이야기를 하셨더군요. 더욱 안타까운 건 동시에 팔았던 아파트는 똑같은 기간 동안 몇 배씩 올랐다는 사실입니다. 허탈감이 얼마나 크실지 짐작이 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전원 생활이 나쁘다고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분명 전원 생활이 맞는 분들도 계시고 실제로 도시 근교에서 병원이나 마트가 가까운 위치의 전원주택에 살며 만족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만약 굳이 투자 가치까지 생각하지 않고 내 몸과 마음의 안정과 즐거움을 위해 자연 속 집을 마련하고 싶다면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부분은 바로 접근성입니다. 대형 병원까지 자동차로 얼마나 걸리는지, 마트나 편의점, 로켓 배송 같은 빠른 택배가 가능한 지역인지, 또 다른 가구들이 얼마나 함께 모여 사는지 등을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병원 접근이 정말 중요합니다. 갑자기 혈압이나 당뇨, 관절 문제로 긴급하게 진료를 받아야 할 일이 생길 수 있는데 시골에서 기본 검사나 수술이 불가능하면 위험이 커집니다. 게다가 차가 있어야만 움직일 수 있는 위치라면 운전을 할 수 없게 되는 순간부터 전원 생활이 무너져 버릴 위험이 있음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또 주변에 이웃이 적어도 몇 집은 있어야 합니다. 갑자기 전기나 수도가 고장났을 때, 밤중에 뭔가 위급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손을 내밀 이웃이 없는 깊은 산골이라면 두려움과 고립감이 엄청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주택을 찾는 분들 중에는 비슷한 조건을 원하는 사람들끼리 타운하우스처럼 단지를 꾸린 곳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다만 이런 전원주택 단지들도 인기 있던 시절이 지나가면 매물이 쏟아져 나오고 매수가 잘 안 되어 집값이 떨어지는 사례도 있지요. 최근에는 농막이 인기를 끌면서 세컨하우스로 가볍게 조립식 주택을 들여놓고 주말마다 시골로 떠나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그대로 유지하거나 전세를 주면서 혹은 자기 집에 그대로 살면서 농막이나 작은 전원주택에서 주말 농장을 즐기는 것이지요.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하면 나중에 부담이 크게 없으니 실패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전원 생활을 위한 비용이라고 생각하고 감가상각을 어느 정도 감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몇몇 분들은 그래도 삶이 한 번뿐인데 건강하게 자연 속에서 살다 가겠다 하시며 전원주택에 정착하는 것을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만약 자금적으로 여유가 있고 나중에 팔리지 않아도 큰 타격이 없으며 병원이나 교통 문제까지 부담 없는 지역이라면 전원 생활의 행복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런 이상적인 요건을 다 갖춘 집은 매매가도 만만치 않지만 말입니다. 여기서 잠시 음악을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전원주택에 대한 아름다운 환상과 현실을 잘 담아낸 노랫말이 있는 곡이 생각나는데요. 여러분께서도 시골 풍경을 떠올리며 편안하게 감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음악 한 곡이 흐른다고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전원주택 관련해서 또 자주 듣는 고민은 집이 크면 좋을 것 같아 욕심내어 크게 지었다가 나이 들면서 관리가 힘들고 귀찮아진다는 점입니다. 대문 앞 화단, 뒤뜰 정원, 텃밭, 심지어 과일나무까지 가지치기와 해충 방제, 잡초 제거, 물관리 등등 손이 가는 곳이 너무 많다는 이야기이지요. 중장년층이라면 그나마 처음에는 체력이 따라주기도 하지만 연세가 올라가면 점점 그 수고를 감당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렇다고 사람을 고용하자니 비용 부담이 커서 팔아치우고 싶어도 매수자가 나타나지 않아 딜레마에 빠지곤 합니다. 그러나 전원 생활을 미리 겪어본 분들은 입을 모아 말씀하십니다. 돈이 목적이 아니라면 그 환경에서 매일 꽃 피는 걸 보고 작물을 키워먹는 삶이 주는 행복은 도시와는 비교할 수 없다고 말이지요. 실제로 전원주택으로 이주하고 혈압이 안정되거나 우울감이 크게 나아졌다는 분도 여럿 계십니다. 그래서 집을 투자 개념이 아니라 내 몸과 마음의 안식처로 보고 평생 살 생각으로 가라는 조언이 많습니다. 일부 유명인들 중에는 세컨하우스를 도시와 가까운 교외 지역에 마련해두고 필요할 때마다 들락날락하며 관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예능 방송에 자주 나오는 어떤 배우분도 마당이 넓은 교외 주택에서 가족 모임이나 파티를 즐긴 뒤 평소에는 도시의 아파트나 주거지에서 생활한다고 하지요. 이렇듯 전원주택을 완전히 거주의 공간으로 삼기보다는 적절히 활용하는 방법을 찾으면 좋은데, 문제는 이를 위해서는 자금적 여유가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결국 전원주택 폭망 사례의 대부분은 딱 두 가지 경우로 귀결되는 듯합니다. 하나, 투자 가치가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다가 예상 밖의 폭락을 경험하는 경우. 둘, 제대로 살기엔 너무 외지고 불편한 데다 유지비와 관리가 버거워서 후회하는 경우. 이 둘이 겹치면 금전적 손실과 심리적 스트레스가 아주 크게 다가옵니다. 만약 도시에 있는 집을 처분하고 전원주택으로 완전히 옮길 생각이 있으시다면 먼저 그 지역에서 최소 몇 달이라도 살아보시는 걸 적극 권합니다. 지금은 장기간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전원 펜션이나 월세 전원주택, 농막도 많습니다. 아무리 영상이나 사진으로 볼 때는 예쁘고 평화로워 보여도 막상 들어가서 살아보면 집안에서 벌레가 나오고 화장실 환경이 불편하고 난방비가 엄청나게 들거나 장마에 비가 샌다든지 하는 온갖 문제가 발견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원 생활을 할 때는 늘 내가 몸이 성할 때만 가능하다는 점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손발이 아프고 병원을 더 자주 찾아야 할 텐데 젊을 때는 별 어려움 없이 차로 오갈 거리가 시간이 흐르면 큰 벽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렇듯 인프라 부족이 가져오는 불편은 생각보다 심각하다는 것이 실제 경험자들의 생생한 증언입니다. 이번에는 연예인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어떤 코미디언 분은 방송에서 전원주택을 매입해서 시골에서 살려고 하니 집값보다 인테리어와 마당 조경, 유지비가 더 많이 들어서 포기했다는 웃픈 에피소드를 꺼냈습니다. 시골 주택이라는 게 서울 아파트처럼 바닥 난방이 잘 되어 있거나 누수에 대한 관리가 제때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라서 큰 돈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계속 나간다는 것이지요. 또 배우분 중에는 시골집을 샀더니 오랜 세월을 거치며 집 구조 자체가 많이 낡아 있었고 공사를 해도 끝이 없어서 마음이 지쳤다는 이야기도 하셨습니다. 한편 실제로 시골에 가서 잘 적응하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도시 근교로 이주해 차로 30분 안쪽에 종합병원과 대형마트가 있고 동네 자체에 전원주택이 여러 채 모여 있어서 이웃도 꽤 많이 사는 지역을 선택하신 거지요. 그분들은 여러 꽃과 나무를 가꾸며 공기 맑은 곳에서 강아지와 함께 산책하며 여유로운 생활을 한다고 합니다. 도시에서보다 훨씬 적은 비용으로 조용하고 넓은 공간을 누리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다만 그분들 역시 언제까지고 내 몸이 건강하다는 전제하에 가능하다고 강조하더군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전원 생활의 로망을 어느 정도 지키면서도 폭망을 피할 수 있을까요? 첫째로 절대 전 재산을 올인하지 말라는 조언이 많습니다. 아파트 한 채 다 털어서 가기보다는 적당히 여유자금 안에서 시도하거나 세컨하우스부터 경험해 보라는 거죠. 둘째로 시골이라고 무조건 넓은 대지와 큰 집이 좋은 게 아니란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나중에 부담될 수 있으므로 처음부터 관리 가능한 크기로 꾸려야 합니다. 셋째로 생각보다 장비나 관리비가 많이 든다는 사실을 미리 파악해야 합니다. 예초기, 제초제, 공사비, 난방비 등이 아파트와는 차원이 다르다고 하니 꼼꼼히 계획을 세우시길 권합니다. 전원주택은 애초에 되팔기가 쉬운 물건이 아니라는 걸 인정하고 들어가면 마음이 오히려 편해진다고 합니다. 언제든 다시 팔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보다는 이 집에서 자연을 즐기며 살아가다 떠나겠다 하는 마음으로 임하면 오히려 시세가 떨어지든 말든 여유 있게 지낼 수 있다는 것이죠. 주변에서도 20년, 30년 버틴 뒤에야 팔아봤자 누가 살까 하고 체념하듯 웃어넘긴다는 분도 계십니다. 물론 여전히 전원생활이 잘 맞는 분들은 존재합니다. 식물과 함께하는 시간을 좋아하고 마당에서 강아지나 고양이와 뛰어노는 걸 행복해하며 약간의 불편함도 감수할 만큼 자연을 사랑한다면 전원주택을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런 로망은 철저히 현실과 타협되어야 한다는 전제가 따라옵니다. 노년의 병원과 가까이 있어야 한다면 어느 정도 도시와 접근성이 있고 마을의 주민들도 많은 곳을 선택해야 하지요. 마지막으로 전원주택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인생에서 중요한 선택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작게라도 체험해 보거나 최소한 실제 거주 경험이 있는 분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인터넷에 올라오는 글이나 방송에서 보는 그림만 보고 결정하기에는 전원생활이라는 것이 결코 만만치 않으며 막상 돌이킬 수 없는 재정적 손실과 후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전원주택을 선택하신 분들은 편안함이 사라진 대신 자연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얻고, 아파트를 유지하신 분들은 주거의 편리성과 높은 환금성을 얻는 대신 조금 삭막한 환경을 감수하게 됩니다. 어떤 길을 택하든 장단점이 있는 것이지요. 다만 분명히 드릴 수 있는 조언은 무조건적인 로망에만 휩쓸려서 모든 걸 걸지는 마시라는 겁니다. 어떤 분은 평생 후회하며 힘들어하시고 또 어떤 분은 그래도 나는 행복하다며 만족해하니 결국 본인의 생활 방식과 자금 사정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전원주택을 구입하고도 성공적으로 적응한 분들의 마음가짐에 대해 잠깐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분들은 하나같이 돈보다는 삶의 방식이 먼저였다라고 말씀하시더군요. 땅값이 올라서 팔 이익을 남기겠다거나 언젠가는 이 집을 팔고 어디로 옮기겠다는 생각을 접고 이제 여기서 내가 원하는 취미 생활과 소소한 행복을 누리며 지내겠다라고 결심하셨다는 겁니다.
덕분에 풀 뽑고 낙엽 치우는 것도 일종의 운동이자 즐거움으로 받아들이고 이웃들과 텃밭 작물을 나누면서 정이 쌓이는 그 순간을 크게 기뻐하신다고 합니다. 더불어 전원 생활을 하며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안전입니다. 사람 왕래가 적은 곳에서는 도둑이나 외부 범죄의 표적이 되기도 하고 겨울철 폭설로 길이 막히면 고립 위험이 있으므로 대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변 이웃들과 정보를 나누고 방범용 시설도 갖추는 등 도시에 살 때와는 다른 형태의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가 대신해 주던 일들이 전부 내 몫이 된다는 사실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처럼 전원주택 이야기를 하자면 끝이 없지요. 주말 농장 정도로 가볍게 즐길지, 도시 근교 전원주택 단지에서 인프라의 도움을 받을지, 완전히 산속까지 들어갈지, 또 내 집을 사서 들어갈지 월세로 살아볼지 등등 선택지가 참 다양합니다. 오늘은 많은 사연들 중에서도 아파트를 팔고 전원주택으로 갔다가 폭망한 사례에 집중했지만 그 뒤에는 또 다른 이야기들이 존재하겠지요. 다만 분명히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전원주택 선택은 아파트보다 훨씬 되돌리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그러니 신중함이 필수입니다. 혹시 지금 전원주택을 놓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한 번쯤은 전원주택 생활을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몇 달은 살아봐야 현실적인 불편함과 일상의 풍요를 동시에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직 막연한 로망만 있으신 분들이라면 작고 비용 부담이 적은 농막부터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충분히 확신이 들면 더 규모가 큰 집을 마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사연과 궁금증을 조금 더 받아보려고 합니다. 아파트가 답이냐, 전원주택이 답이냐 묻는다면 사실 어느 쪽도 정답은 아닙니다. 본인의 상황, 가족 구성원, 금전적 여유, 취향 등에 따라 달라지니까요. 누군가는 도심 속 편리함을 누리고 싶어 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이웃의 소음이 싫어서 자연 속에 묻히고 싶어 합니다. 다만 오늘 주제가 알려주는 교훈은 섣불리 아파트를 팔고 시골로 가면 다시 돌아오기가 쉽지 않고 금전적으로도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계속해서 여러분과 이야기 나누는 동안 연예인들 역시 전원주택을 매입했다가 매도하는 과정에서 큰 손실을 봤다는 사례가 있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이효리 씨나 박원숙 씨 사례처럼 전원 생활을 직접 해본 분들의 이야기가 주는 울림이 크지요. 힐링도 좋지만 병원 인프라나 거리 문제는 돌이킬 수 없는 한계가 된다는 증언이 많은 걸 시사해 줍니다. 오늘 함께 나눈 다양한 사례들이 전원 생활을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시든 지혜로운 판단으로 후회 없는 삶을 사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나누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늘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